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여주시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 소득기술팀에서 추진하는 화훼 분야 시범사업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육성 품종 고품질 생산기술 보급 시범사업입니다. 사업 목적은 국내에서 개발 육성한 화훼 품종 생산, 가공, 유통, 홍보 등 종합기술 보급이며 사업량은 일 단체, 재배면적 지원 조건으로 장미, 국화는 영 점 오 헥타 이상, 난, 나리, 카네이션, 거베라, 글라디올러스, 칼라, 프리지아는 영 점 삼 헥타 이상, 접목 선인장, 포인세티아는 영 점 일 헥타 이상입니다. 사업 대상자는 화훼재배 작목반, 연구회, 강소농 모임 등 단체가 해당됩니다. 사업비는 육천만 원이며 국비 사업으로 자부담 금액은 없습니다. 사업 내용은 국내 육성 화훼 품종의 생산 및 생력화 시설, 가공시설 및 장비, 유통 디자인, 홍보비 등입니다. 아이씨티 활용 화훼재배 기반 구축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 목적은 아이씨티를 활용한 화훼 재배 환경 개선 기술을 투입하여 생력화 및 생산성 향상입니다. 사업 내용은 환경 측정 장치, 모니터링 및 제어노드 등 자동화 장치, 전기 히트 펌프, 엘이디, 산소 발생기, 보광 등, 차광시설, 환기시설 등 재배 환경 개선 장치입니다. 사업량은 일농가로 재배 면적 지원 조건은 이천 제곱미터 내외이며 사업 대상자는 아이씨티 활용 및 관리가 가능한 화훼 농가입니다. 사업비는 이천만 원이며 도비 사업으로 자부담은 사업비의 이십 퍼센트입니다. 유색칼라 구근 보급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 목적은 소비자 선호형 유색칼라 구근 보급을 통한 소득 증대입니다. 사업량은 일 단체 다섯 농가 이내이며 사업 대상자는 유색칼라 생산이 가능한 절화 재배 작목반, 연구회 등 단체입니다. 사업 내용은 유색칼라 구근 보급입니다. 사업비는 오천만 원이며 십이 사업으로 자부담은 사업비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소비자 선호형 분화종자 및 모종 보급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 목적은 소비자 선호형 분화종자 및 모종 보급을 통한 소득 증대입니다. 사업량은 일 단체, 열 농가 이내이며 사업 대상자는 새로운 분화를 재배할 수 있는 작목반, 연구회 등 단체입니다. 사업비는 삼천만 원이며 십이 사업으로 자부담은 사업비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농가 생산 절화 무인 판매장 보급 시범 사업입니다. 사업 목적은 농가에서 생산한 절화를 농장 무인 판매를 통해 노동력 절감 및 소득 증대입니다.
사업량은 일농가이며 사업 대상자는 무인 판매장 설치 및 관리가 가능한 절화재배 농업 경영체입니다. 사업 내용은 무인 판매 컨테이너, 저온 저장 냉장고, 무인 결제기, 쇼케이스 등입니다. 사업비는 이천오백만 원이며 십이 사업으로 자부담은 사업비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꽃 소비 촉진 전시 홍보 활성화 사업입니다. 사업 목적은 여주화훼를 알리고 홍보하여 소비 촉진 및 화훼 산업 발전에 기여하기 위함입니다. 사업량은 네 개 단체이며 사업 대상자는 화훼 관련 연구회 및 단체입니다. 사업 내용은 꽃 소비 촉진 전시회 및 화훼 홍보물 제작 지원입니다. 사업비는 이천만 원이며 십이 사업으로 백 퍼센트 보조로 자부담 금액은 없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여주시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 소득기술팀에서 추진하는 화훼 분야 시범사업에 대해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신청기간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접수장소 및 신청 서류는 농업기술센터 기술보급과 읍면동 농업인 상담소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